네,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먹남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베이비 도지 코인이고요. 우리가 코인 투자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이미 올라간 종목에 따라 들어가서 매수하는 게 확률이 높을까요? 오르기 전에 관심 있는 종목에 매수에 들어가서 이후에나 나온 상승에서 익절하는 게 확률이 높을까요? 저는 당연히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리스크도 적고요. 그런 종목이 바로 베이비 도지 종목이에요. 왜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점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저점이 정해져 있다라는 건 웬만해서는 이 가격대 밑으로 조정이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거고, 지금 현재 가격이 딱 이 저점 라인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저점 라인 위치에 있을 때마다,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줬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9월과 10월, 11월, 3분기, 4분기에도 대박 재료가 하나 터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냐? 저점에 위치해 있고 대박 재료로 인해서 앞으로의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대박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실제로 이 종목 그래서 재단, 기관, 심지어 기업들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왜 매수하고 있는지 그 이유, 재료가 어떤 재료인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들이 바라보고 있는 상승 일정은 언제인지 제가 그 날짜까지도 말씀을 드려볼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실제로 이들이 매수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겠죠. 그래서 현재 이 내용들 보시면요. 블랙록은 이더리움 ETF 보유량이 2위를 눈앞에 두고 있는 만큼 코인베이스를 바짝 추격하는 그런 강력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상장사들 역시도 비트코인 보유량이 100만 BTC를 돌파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비트코인 세계 최강국을 미국이 선언하면서 월가 역시도 암호화폐 채택에 활발히 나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월가뿐만 아니라 골드만삭스 역시도 7.2억 달러 규모 이더리움 현물 ETF를 현재 보유하고 있다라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그동안 이 암호화폐 시장에 존재감을 보였던 블랙록 이런 기관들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서 이제 활동을 하던 상장사들, 그리고 미국의 월가스트리트, 그리고 골드만삭스 역시도 현재 미친 듯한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강력하게 현재 급작스럽게 매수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몸짓을 키우기 위해서죠. 결국에 이 암호화폐라는 것도 매수와 매도로 이렇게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아무리 기업이 돈이 많다라고 해서 매수세가 크다라고 해도요, 매도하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은 오르지 못합니다. 그러면 돈이 많은 이런 기업 혹은 기관 입장에서 생각하기에 언제 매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질까요? 바로 현재 가격이 하락하거나 횡보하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줄 때입니다. 그게 바로 지금이죠.
지금이 가격을 고점이 찍고 쭉 내려오면서 많은 일반 사람들은 아, 이제 가격 조정 나와주겠네 하면서 매도를 하는 것이고요. 그걸 기다렸던 기업들, 기관들은요, 현재 폭풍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단, 한 번에 너무 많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가격이 급작스럽게 올라가게 되겠죠. 근데 이들 입장에서는 아직 물량을 확보하지 못했으니 이러한 모습들은 꺼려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날에 걸쳐서 매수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 결과가 현재 가격 하락을 만들어낸 것이죠. 그러면 현재 이들이 가격 하락이 나와도 폭풍 매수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당장 가장 큰 이유는 현재 얼마 안 남은 FOMC 발표에서 나오는 이 금리 인하를 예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의 금리 인하를 결정짓는 가장 큰 지표 중 하나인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많이 안정화됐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여기에 더불어 고용지수까지도 안정화가 됐기 때문에 파월도 이제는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 상황에 놓였다라는 거죠. 게다가 트럼프는 현재 SEC 위원장의 폴 애킨스를 자기 입맛에 맞춘 사람을 앉힌 경험이 있고 현재 파월 의장까지도 자기 사람으로 교체하려는 그런 모습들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는 어떻게 보면 기정사실화된 일이라는 거죠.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시장의 불장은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과거에 이러한 경험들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더 나아가 중국의 경기 부양책까지도 현재 예고되어 있고 이 또한 암호화폐 시장으로의 수급을 의미하기 때문에 불장 시그널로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우리는 지금 나오는 조정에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고, 오히려 이들이 매수하는 흐름 그리고 그런 물량 매집이 끝나면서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때 일정만 잘 파악해도 우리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들이 매수하고 있는 이유는 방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언제까지 매수를 진행하고 매수를 끝내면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것인지 제가 그 일정을 지금부터 좀 공개를 해두도록 말씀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그 일정까지도 꼭 같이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일정 과연 언제인가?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인데요. 이 lockup 해제란 일정 기간 동안 묶여있던 코인이 자유롭게 거래소에서 거래되거나 전송될 수 있게 되는 시점을 뜻합니다. 주로 프로젝트 팀 아니면 초기 투자자, 사모 투자자, 재단, 기관, 지갑 등이 보유한 토큰의 과도한 시장 유입을 막기 위해 일정 기간 동안 이 매도하지 못하도록 lockup을 설정해 두며 그 기간이 진행이 되면 전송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려서 한 번에 고액으로 매수한 사람들이 한 번에 물량을 풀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과도한 하락을 만들지 못하게 막아둔 방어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만 잘 알고 있어도 재단, 기관, 고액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물량에 대한 소각에 맞춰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예측해 볼 수 있게 되는 거고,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제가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자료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참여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앞으로 이 lockup 해제가 될 코인의 종목과 어떤 재단, 어떤 기관에서 lockup을 언제 하게 될지, 그리고 얼마큼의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지 등등 다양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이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 내용 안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그리고 현재 가격이 얼마큼 되고 마켓에서 이 시가총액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관이 얼마큼의 물량을 언제 소화시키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뭐 다양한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펀딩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처, 그리고 VCS, 아까 lockup 해제 일정이 이 투자랑 벤처 투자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 기관들이 현재 어떠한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아무래도 좀 한정적입니다. 왜냐? 유료 결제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영어로 되어 있고 한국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는 그런 코인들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서 처음 접하신 분들이라면 이 내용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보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유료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대한 내용들은 따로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 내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025년 최근에 정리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자료들이 보일 거예요. 이 중에 이 트럼프 lockup 해제 일정 전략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자료가 하나 나오게 되고 이 자료를 한번 쭉 살펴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Confidential Document, 그러니까 언락 그리고 언제 소각되는지 스케줄에 대해서 정리를 해둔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이 트럼프 밈코인이죠. 그래서 언락 스케줄, 언제 언락이 되는지 2025년부터 2028년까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쭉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현재 얼마큼의 종목들을 얼마큼의 물량을 현재 소각을 시켰고 lockup 해제를 했는지에 대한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2025년 4월 18일이죠. 이때 첫 번째로 이때 약 전체 4%의 물량이 언락이 됐고요. 그리고 4월 20일에도 이런 식으로 언락이 됐고, 그 다음에 7월 18일, 2025년 7월 18일 보이시죠?
이때도 토큰이 역시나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은 좀 안 보이실 텐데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 게 앞으로의 일정, 그러니까 지금 7월까지는 나와줬고 그 다음에 2028년까지 현재 얼만큼의 토큰이 해제가 될지에 대한 내용들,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보시는 것과 같이 한국어 버전으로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거겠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세워나가야 될지, 그러니까 주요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전략을 언제쯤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일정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정들을 미리 알고 있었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면 이게 트럼프 종목의 실제 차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1차 lockup 일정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이 내용을 한번 보면 1차 lockup 해제가 언제? 4월 18일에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7월 18일에 있었습니다. 자, 4월 18일, 7월 18일 기억해 봅시다. 그리고 나서 차트를 통해서 4월 18일 먼저 찾아볼게요. April 18일 보이시죠? 딱 4월 18일이 딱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lockup 해제 이후에 단기간 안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고, 이 상승분이 현재 굉장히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요, 단기간 안에 얼마큼 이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언제였죠? 7월 18일이었죠. 자, 그래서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놓고 7월 18일, 7월 18일 찾아보면 딱 이때입니다. 보이시죠? 7월 18일. 그러면 7월 18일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7월 18일이 딱 이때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 전부터 조금씩 상승이 나와주더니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바로 단기적인 상승이 나와줬고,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 조금 상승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캔들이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며칠 안 되는 기간 동안 이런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 일정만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셔도 우리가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과 해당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밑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죠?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참여라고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옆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종목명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그 코인에 맞는 일정을 확인한 후 구독자분들에게 맞춤형으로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정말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GENIUS Act 법안, 미국의 하원을 통과하게 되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 역시 중국 역시 홍콩 그리고 우리나라 역시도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 추진에 나서게 됐고, 그로 인해 앞으로는 정부가 인정한, 나라가 인정한 코인들이 새롭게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코인들은 정부가 인정한 코인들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해볼 수 있게 되겠죠.
더 나아가 대기업의 코인이라는 것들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 코인, 그리고 엔비디아 코인, 그리고 구글 코인 이런 것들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러한 코인들이 시장에 대거 쏟아지기 전에 이 lockup 해제 일정들을 전부 확인해 볼 수 있는 이 내용들만큼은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전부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베이비 도지 종목 우리가 차트를 통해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이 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역사적 차트 흐름을 보도 아시다시피 이 저점에서 물량 확보 이후에 상승, 물량 확보 이후 상승, 물량 확보 이후 상승, 물량 확보 이후 뭐다? 상승이 나와줄 차례다라는 거죠. 왜냐? 시장에 대박 재료가 터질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이 재료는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놓치신 분들은 이 앞에 영상 다시 한번 보시길 권장을 드리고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지금 진입하기에 너무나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거는 기정사실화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의 100%라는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갑작스럽게 악재가 등장하면 하락이 나와줄 것이고요. 이 재료가 생각보다 빨리 등장을 하면 시장의 상승이 바로 나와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발빠른 대처가 필요한데 그런 실시간 흐름을 보기 있기 힘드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베이비 도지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면 이 시시각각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실시간 대응 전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발빠른 대처가 가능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 수급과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었고 여기에 더해 아까 말씀드린 이 lockup 해제 일정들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같이 가져가 보신다면 더욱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에 대한 이 lockup 해제 일정들까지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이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lockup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6월 12일에 제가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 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4월 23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2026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2025년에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먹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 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은 손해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